안녕하세요. 홀트인데 이거 왜 어떻게 만들었냐면 지금 제가 이거 포핑쿠킨 후기 올리고 바르고 하는 건데 이거 제가 내리하면 만들다가 네, 특집이고요.
이모네요, 이모.
어, 오늘은 가루콕을 한번 만들어볼게요. 짜잔! 가루콕보다는 포핑쿠킨 한번 먹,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쿵스 났던 거 죄송하고 지금 제가 저희 오빠가 있어서 친척 오빠가 있었거든요. 그 분이 사줬어요. 그 친척 오빠가 얘는 제, 저의 손보다 더 작습니다. 이 봉투까지 접으면 제 손보다 더 작고요. 얘는 그 호라데키타 회사에서 만드신 것 같아요. 저는 호라데키타 회사 아니면 네로네로 회사 좋아하거든요. 잘라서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다.
죄송합니다. 짜잔. 이렇게 있고요. 일단은 내용물은 숟가락, 소다맛 물엿, 딸기맛 물엿, 레몬맛 물엿, 이런. 또 개인 준비물은 바로 가위예요. 잘라야 되니까. 자, 일단은요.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소다, 소다 물엿을 잘라서 틀에다가 넣어주세요. 트레이에다가 넣어주세요. 오, 죄송합니다. 넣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물엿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 물엿은 바로 레몬 물엿이고요. 음, 레몬 물엿을 가위로 잘라서 넣어줍니다. 같이 이렇게 같이 섞여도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해주신 다음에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숟가락을 사용해 섞어주세요. 숟가락도 여기 들어있으니까 별도로 안 준비해 주셔도 돼요.
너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지?
어, 알아. 지금 여기 보면서 하고 있어.
확실한 거지? 이건 뭐야? 다 만드는 거야?
어.
이거 한번 만들어봐. 뜯어보자.
안 돼! 안 돼!
이건 마지막이야?
어. 자. 섞었더니 사과 냄새랑 비슷한 냄새가 나는데.
그 뭐야 그것도 또 이상한 젤리 아니야? 입에 달라붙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렇지 않아. 자, 그 다음에 딸기, 딸기 맛 나는 물엿을 넣어줄게요. 이게 순서가 있나봐요. 설명서 보니까. 따라서 넣어줍니다.
음. 뭐라고?
이게 색깔도 변하면서 맛도 변하게 해주는 그런
어, 지금 돈 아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물엿입니다. 얘는 진짜 중요한 물엿입니다.
그니까. 알았어, 알았어.
수술을 잘못할 경우는 이게 좀 그럴 것 같은데 이게 중요한 물엿이 안 돼요.
어. 몇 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려면
한 열 시 정도에 만나야지. 열 시나 열한 시.
이렇게 해주세요.
알았어. 음.
그러신 다음에 수저로 저어주세요. 아차, 아차. 점점 보라 색깔로 변하고 있네요.
노래까지 깔아줄게. 노래 틀어줄게.
네. 자, 색깔이 연보라로 변하고 있습니다. 노래 일부러 그런 거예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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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야!
자, 이렇게 해서 잘 저어주세요.
뭐야?
이게 포도 맛이 나요 하면,
형이 컴퓨터 사서 주고 아프리카 방송하게 저작권 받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잘 섞어주세요.
어.
이런 식으로 섞기까지.
어, 아이스크림 먹다니. 아이스크림
<clears throat> 네. 잘 섞어주세요. 이게 그거 같아요. 정관장, <laughs> 그거, 그 뭐냐, 홍삼 엑스.
뭐야 또 이거는.
자, 이렇게 있고요. 왜?
이것도 굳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굳는 거야. 얘는 그냥 바로 먹는 거야.
맞아?
맞아. 죄송합니다.
물 넣었어?
어?
물.
물 안 넣는 거야.
물 넣으래잖아. 아, 아니구나.
물은 자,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먹어주세요.
이거 포도 만드는 거네.
응, 포도맛 나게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여기는 포도처럼 되는데? 너 왜 포도처럼 안 돼?
어, 진짜 포도맛이야. 잠시만요. 맛있다고 하네요. 자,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저 새콤달콤한데 되게 맛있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미즈아메 먹어보세요. 빠이빠이.